서진이가 키 열어.
서진아.
아니면 잠깐만.
오, 넓다. 아프 아프. 보여. 바다가 아직 보여.
자기야, 나가서 왼쪽을 딱 보면 우와, 여기 되게 넓다.
어. 어때? 야. 계속 찍혀. 아, 내가 할게. 아.
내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.
하나, 둘. 서로 친하게. 너무 좋아요. 아, 아니에요.
가까이 오지 마.
서로 바라봐주세요. 뽀뽀. 지금이에요, 뽀뽀.
찍혔어?
찍혔어요?
아니, 안 찍혔다 해야지. 다시 하라 해야지.
와. 아빠의 칼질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.
이 오마카세급. 중충카세. 배꼽살 이런 건가?
가마살.
어디 어디? 가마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가마치기 살?
오,
오, 아.
하지 마!
못 찍었어.
안 돌렸어? <laughs>
나도. 아, 아직입니다. 예. 좋아요. 네, 좋아요.
진짜. 사랑합니다.
할 말이 없어요.
사랑합니다. 할 말이 없는 게 아니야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가 제일 중요한 거야. 무슨 요거 올려서 먹어.
응.
무슨? 아, 무슨?
기름만 찍어 먹어. 보면서 별이 엄청 많구나라는 걸.
그래! 취한 것 같아.
누가 취해?
분위기에 취해! 우리는 집에서 치약을 안 가져와서 치약을 사러 가는 거예요.
엄마 저 챙겨줄게.
아빠 왜 이렇게 춥게 입었어?
아빠 원래 오늘 이렇게 입고 왔어?
왜? <laughs> 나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아빠 1층을 눌러야지. <laughs>
인공지능 아니었어? 와, 별.
오! 와, 아빠 이거 사진으로도 찍혀.
아니, 그렇게 찍으면 예쁘진 않지. 봐봐.
아이, 그건 맞지만.
아이, 봐봐. 좀 얘기 좀 듣고. ISO 800.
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밤엔 안 하나 봐.
알았어. 아니, 불이 꺼져 있어. 일단은 저 안으로 들어가 볼게. 나 이 계단 조심해.
응. 어, 잠깐만.
야, 왜 그래? 우리 이렇게 친한 사이 아니잖아.
어, 무서워. 아니, 귀신 나올 것 같아.
야, 귀신이 무서워?
사람도 무서워. 어? 아, 절로 돌아가서.
응.
우후!
그러니까
어이, 하나다, 하나다.
저기 나올 때 들어가도 되고 시간이 있나 봐.
그런가 봐.
여기가. 우와!
진짜 잘 찍혔어? 어, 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 아빠 숨 쉬어서 이렇게 됐네.
흔들렸어.
아, 그래서 삼각대가 필요한 거구나.
다시 해볼까?
어, 숨을 쉬지 마.
알았어. 숨 안 쉴 수 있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은하수 생겼어.
오, 오, 오. 이게 진짜 그거 같아. 이걸 보내줘요. 이게 훨씬 진짜 같은데? 어, 초점이 안 잡혀.
응?
<laughs> 이렇게.
이러고 봐봐. 빛이 없이 봐봐.
오.
윌리다.
차이를 모르겠어.
아, 빛이 안 들어오자. 우리 저 더 어두운 데로 가보자.
아빠, 근데 우리 그냥 문 열어봐도 되지 않아? 줄리엣! 이렇게 해야지.
창문을 열어다오.
저런, 로미오.
나린아, 여기 바다 가는 길이다.
줄리엣!
여기서 찍어볼까?
좋아. 여기는 컴컴해서. 뭐야. 어.
아까 저거? 저 하나인 거?
어. 어.
목성이래.
목사, 아. 자.
어, 니네 좋아하던 거 널 줘.
야, 강 봐봐. 나린아, 요거 강 봐봐.
와, 진짜 얼굴이 너무 땡그래. 비니 잘못 가져서 그냥 모자 갖고 올걸.
어제 많이 먹어서 그래. 비니 때문이 아니야.
어.
지금 나오는 거 없지.
View 맛집. 우리가 잤던 곳 여기.
어, 진짜 딱 보이네. 우선 가서 쿠키를 사갖고 오자.
나린이의 flex 써주니까. 나 초코라떼.
초코 바닐라 라떼. 랑 초코 라떼 하나씩만 할까?
초코.
하나씩 하나씩 해서 같이 먹을까?
초?
아빠랑 셋이서?
나 이거 안 먹히는데?
결제가 승인 중입니다.
어, 된다.
잠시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너 자꾸 일부러 안 돼서 그래.
카드를 삭제합니다.
아니, 이건 안 됐었어, 이건 안.
맛있는 음료가 만들어지고 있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유. 이건 초코, 이거는 초코 바닐라.
감사합니다.
아빠가 좋아하겠다.
응. 바닐라 향이 확 난다.
응. 한 잔의 여유. 완전 추억의 장소예요. 여기 나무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 하면 야! 이렇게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야!
아빠가 너무
완전 귀여워.
그건 또 왜 주워?
아! <laughs> 뭐야? <laughs> 와, 진짜 무서워! 진짜 무서워! <laughs>
나 어렸을 때 해리포터에서
이게 바다에 쓸려고 그렇게 매끈매끈해지는 건데.
아빠 저만한 낚싯대에 저만한 받침대 다 있다. 근데 못 간다.
누나! 도착 시간이 44. 아니, 틀렸어. 다시 시작. 누나! 저 바뀌고 있어.
안 돼! 됐어.
오, 아니야, 계속.
됐다. 왔다 갔다 해, 왔다 갔다. 야, 이런 것도 처음부터 하게. 다시 하나씩.
야, 됐어.
누나, 도착 시간이 44!
대전에서 패딩이랑 니트 사고 순댓국 먹으러 가요. 저희 웨이팅이에요. <laughs>
그리고 아마
짠! 짜란! 이 민트색 패딩을 샀어요. 입어볼까요? 그러면 이것으로 군산 여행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